안녕하세요, 마을지기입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도 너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 번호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댓글에 다가오는 어버이날, 스승의 날 관련 만들기 해주세요 하는 댓글을 봤는데 이 몰드를 보자마자 바로 생각이 났지요. 센스 있는 선물로 딱인 차량 번호판 만들러 가보실까요? 고고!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마을지기가 실용적인 선물을 고민을 하다가 캐릭터 차량 번호 몰드 요거를 사용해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몰드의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자연경화 레진인 크리스탈 레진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주제 일, 경화제 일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섞으면서 경화가 시작되는데요. 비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계량컵이나 저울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먼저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줬어요. 레진 전용 착색제 진주 시리즈 중에 펄 화이트를 사용해볼게요. 레진에 넣어서 함께 잘 섞어줄게요. 제가 사용해본 후기로는 진주 펄에 펄조색조를 좀 섞은 느낌이더라고요. 제 생각은 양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았어요. 오! 펄감이 진짜 장난 아니죠? 이제는 레진에 이렇게 몇 방울 넣어서 표현할 수 있겠어요? 비율에 맞게 잘 섞어주었더니 한 시간 반 만에 겉면이 경화가 되었어요. 이어서 똑같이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서 쓰는 크리스탈 레진을 사용해 줄 거고요. 이렇게 주제랑 경화제랑 잘 섞어줄게요. 그 다음 층으로는 글리터만 넣어볼게요. 꼬지에 레진을 살짝 발라서 글리터를 찍어줬고 저는 색상 상관없이 마음대로 작업을 해줬어요. 야호! 이 또한 몰드에 부어줬고요. 저는 번호판 올라오는 저 목 부분까지만 넣어줬어요. 요 사이사이도 기포 제거를 꼭 해서 평평하게 부어줄게요. 크리스탈 레진 경화시키는 동안 번호들을 유브이 레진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번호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검은색으로 섞어줬어요. 꼬지를 이용해서 숫자의 색을 올리고 튀어나온 부분들은 면봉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닦아준 뒤에 삼 분 경화 시켜줄게요. 숫자의 배경색으로는 색의 명시성을 이용해서 밝은 노랑으로 작업했어요. 노랑에 오색 글리터를 살짝 넣어서 잘 섞어준 뒤에 몰드에다가 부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 부어준 상태에서 앞뒤 뒤집어서 삼 분씩 경화시켜줬어요. 그럼 이렇게 숫자들이 나왔죠?
제가 이걸 처음 만들 때는 크리스탈 레진 대짜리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중짜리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작업하실 수 있어요. 글리터들이 더 잘 보일 수 있게 마지막 층은 검은색으로 섞어줬어요. 몰드에 부어준 뒤에 평평한 곳에서 두 시간 정도 건조시켜줄게요. 그리고 어버이날이라서 원래는 카네이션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런 몰드가 사실 없어요. 그래서 저는 장미로 카네이션을 대체해 볼게요. 핑크 두 방울, 빨간 두 방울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주빛의 빨강의 채도가 높은 분홍을 넣어서 제가 원하는 빨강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원하는 색상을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꽃잎이 복잡한 모양이라서 물점도 레진을 사용했어요. 레진을 살짝 덜 채우고 삼 분 경화시켜준 뒤에 뒷면을 보시면 약간 굴곡이 생겼죠? 카네이션과 비슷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끝부분에 아크릴 물감을 발라줄 거예요. 뭉치지 않게 물감을 덜어내 주시고 이렇게 끝부분에만 살짝씩 톡톡 칠해주시면 돼요. 몰드의 입구 부분을 양쪽으로 벌려준 뒤에 뒤에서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빼실 수 있어요. 아까 만들어 놓은 번호들을 끼워주고 틀에 붙이지 않으면 언제든 번호를 바꿀 수 있어요. 무민이의 배 위에 레진을 발라주고 장미를 올려줄게요. 제가 아까 일부러 레진을 덜 채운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데요. 무민이의 배가 굴곡이 져 있어서 저는 장미를 약간 덜 채워서 딱 맞게 해줬어요. 약간 측면에서 보면은 투명한 게 보이죠? 그래서 실물이 진짜 훨씬 더 예뻐요, 여러분. 오늘의 작업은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뿐만 아니라 주변의 감사한 분들께 실용성 있는 선물로 좋은 차량 번호판을 만들어봤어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선물들도 물론 좋지만 무엇보다 정성이 들어간 선물이 최고죠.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직접 만들기로 만들어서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영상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